꿈을 꾸어요 꿈에 품에 안아요 품에 꿈을 품어요. TV 동화 행복한 세상.
싱싱한 과일 있습니다. 싱싱한 채소도 있어요.
확성기를 틀고 골목을 지나는 채소 장수를 볼 때면 나는 저절로 고개가 돌아갑니다. 내겐 무척 친근하고 따뜻한 외침. 그때마다 15년 전 추억 속으로 빠져듭니다. 그 시절 여동생이 원장으로 있는 미용실은 동네 사람들을 위한 만남의 장소였습니다. 미용실 뒷방에서 아이들은 공부나 놀이를 했고 아주머니들은 머리를 손질하며 수다로 무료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동네 사람들로 항상 북적거리는 동생의 미용실. 하루는 내가 더위를 피해 방문했습니다.
아, 오늘 너무 덥다.
시원한 미용실 의자에 앉아 이마에 송골송골 맺힌 땀을 식힐 무렵 누군가 가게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저 실례합니다. 아, 여기가 맞네요. 먼저 이거 받으세요.
낯선 아저씨는 충분한 설명도 없이 무작정 과일 봉지를 내밀었고 동생은 이유 없는 호의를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꼭 드리고 싶어서 그럽니다. 아들에게 들으니 정말 고마운 분이어서요.
알고 보니 그는 트럭에 어린 아들을 태우고 다니는 채소 장수였습니다. 아내가 몸이 아파 어쩔 수 없이 아들을 데리고 일터에 나오곤 있지만 마음은 늘 가시방석이라는 아저씨. 힘들어도 힘들다는 소리 한번 안 하는 어린 아들에게 아저씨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것이 가슴 쓰리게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트럭 뒤에서 잠시 물건 정리를 하는 사이 누가 아들에게 과자랑 아이스크림을 주고 갔더라고요.
어떤 아줌마가 줬다는 아들의 얘기에 아저씨는 추적을 시작했고 목격한 동네 사람들에게 물어물어 동생 미용실까지 오게 됐던 겁니다.
<laughs>
아우, 별거 아닌걸요. 그냥 제 아들 같고 조카 같았어요.
사연이 밝혀진 뒤에도 두 사람은 과일 봉지를 놓고 한동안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어? <laughs> 그럼 한 개만 받을게요.
제가 돈은 없지만 사람의 도리는 알고 삽니다. 많진 않지만 이웃분들과 나눠 드세요.
얼굴을 모르는 아이를 살뜰히 챙긴 동생도 고맙다며 과일 보따리를 풀어놓고 간 채소 장수도 행복한 마음을 두고두고 느끼게 하는 아름다운 사람들이었습니다.